자, 이번에는 십오 년 이상 해외 선물 파생 거래인의 담담한 소의 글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연히 한번 보게 됐는데 예, 진솔하고 담담하게 예, 어, 글을 쓰신 내용들이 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예, 그럽니다. 이 해외 선물을 처음 입문하신 분이나 지금 현재 몇 년차 하신 분들도 결국은 이분이 겪었던 그러한 과정들을 겪으면서 많은 시간과 예, 노력을 예, 소모하는 것을 예, 조금이라도 예, 줄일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고 수다 삼아 파생에서 예, 돌고 돌아 예, 얘기를 느낀 점을 적어봅니다. 이젠 됐다. 이번에는 완벽한 기법 같다. 바로 이거야. 일정 기간 동안 원하는 결과도 없고 누적 수익 계속되는 누적 수익 희열도 느껴보고, 자, 어느 순간 불청객처럼 딜레마는 어김없이 찾아오고 다시 원위치. 자, 그래서 경력은 십오 년이 되었는데 아직도 무언가 명확한 해답을 찾지 못했다. 자, 거창했던 강남의 빌딩 몇 채는 저만치 멀리 있고 남은 건 돈과 빌딩이 아니라 허울병인 경력과 파생에 관한 입고수의 입재벌에 내가 낸대하는 아는 아집과 잘난 채 아는 채. 자, 지식과 경험이 늘어나면서 그 지식과 경험들이 가끔 서로 부딪혀 고집이 되거나 독이 되기도 한다. 누구나 이거 겪는 것이죠. 오래 하면 할수록 이 부분들이 예, 될 겁니다. 그래서 실력이 이만큼 상승했던 것이 알면 알수록 오히려 이렇게 실력이 퇴보해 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간이 더 가고 다시 상승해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아예 포기를 하느냐, 이제 보통 이러한 과정을 겪게 되겠죠. 그래서 희망과 희열, 좌절과 절망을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무언가를 찾고 있거나 또 무언가를 시도하거나 아님 기존의 것을 좀 더 보완하고 살을 붙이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거나 아님 이 바닥을 떠나 있는 자신을 보게 되겠죠. 모 증권사 통계에 의하면 만 명 중 세네 명만이 일정 기간 이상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게 팩트이다. 이게 현실입니다. 주식보다 훨씬 내기 어려운 게 해외선물 또 파생거래라 할 수 있죠. 현실인 상황에서 어쩜 이것이 방송이나 이론 강의 회원 모집이 주목적이 아닌 실전 트레이더의 숙명 같은 거겠죠. 이리 말하는 내 자신도 별반 다르지 않고요.
그래서 몇 가지 깨달은 사실은 뉴스나 경제지표 발표 등등 그 결과에 대한 갖다 붙인 말장난일 뿐 시세는 철저히 프로그램대로 움직인다. 자, 뉴스가 시세를 좌우하면 뉴스를 생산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최초 확인한 사람들, 그것을 최초 보도한 무수한 사람들 다들 재벌됐겠죠. 맞습니다. 이때까지 거래하면서 어떤 뉴스를 해석하고 경제지표를 해석해서 포지션 거래해가지고 수익을 내기가 어, 만만치 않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정보가 전달됐좀 이미 몇 단계 건너뛰어서 뉴스로 이미 가치가 없는 게 백 퍼센트에도 과언이 아니다. 자, 그래서 미중 무역전쟁, 코로나 등 매일 쏟아지는 수많은 뉴스들과 경제지표와 시세와는 자, 아무 상관도 없으면 어, 결과에 대한 억지 해석에 불과하다 봄. 시장은 완벽하리만치 계획적이고 반복적이며 규칙적인데 인간의 두뇌와 능력으로는 절대 근접할 수 없도록 복잡하고 난해하다. 그리고 자, 보조지표나 수많은 선들, 수많은 구간을 표시한 영역들, 확률과 통계 신호에 의한 기법 등등 어떤 기법, 어떤 보조수단, 어떤 분봉, 어떤 팁복, 어떤 수치 설정을 해도 똑같이 각각 저마다의 확률과 통계는 존재하고 각각의 저마다 서로 반대방을 가리키기도 하죠. 일틱 일틱이 지지 아닌 저항 자리 없으며 모든 자리가 진입 자리이고 모든 자리가 청산 자리이기도 하죠. 이 부분을 덧붙여서 설명한다면 이게 기존에 지나간 차트에서의 모든 그 지지와 저항이, 저항이 그 순간의 세력들이 어떤 것으로 그 지지를 깨느냐, 저항을 깨느냐, 아니면 그 지지 저항이 맞느냐, 그것은 그 순간에 어, 세력들의 향방에 의해서 예, 그러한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예, 어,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시간 에이알이 바로 그 구간을 여기에서를 확실하게 자리를 가느냐 안 가느냐를 예, 구별 짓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 그 어떤 걸 보조선을 써도 이게 잘 맞다 저게 잘 맞다는 없으면 결과는 같다. 전략과 전술과 그것을 컨트롤하는 각자의 심리 차이일 뿐. 이분도 참 많은 그러한 것을 어, 나름대로 어, 만들어 보기 위해서 확률과 통계, 그 다음에 정형화된 패턴을 에, 만들어 보기 위해서 고생을 많이 하신 분 같습니다. 자, 확률과 통계는 함정이 있다. 확률이 칠십 퍼센트면 열 번 중 일곱 번이 아니라, 그렇죠? 몇 틱 차이로 체결이 안 되는 것도 수두룩하고 몇 틱 오버에서 손절이 나, 나가고 나서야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마인드 흔들리고 조급한 마음에 추격하면 어김없이 두들겨 맞고, 설령 모든 게 맞아떨어진다 해도 그중 칠십 퍼센트가 아홉 번 연달아 틀리고 스물한 번 이어서 맞을 수 있고, 이러한 것은 견딜 수가 없죠. 아홉 번 연달아 틀리고 스물한 번이 맞다. 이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음, 그것도 만들어진 그 제대로 된 거라고 볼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이분이 오랜, 어, 매매를 하신 보면서 단타 매매를 하신 것 같아요. 단타를. 단타 위주로 하다가 이제 좀 만드셨겠죠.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심리는 다 깨지고 흔들리게 돼 있고 설령 확신이 있다도 끝까지 못 끌고 가기도 하고 심지어 타켓 완성 직전 몇 틱 남기고 문턱에서 다시 역으로 원위치는 과정이 나오기도 하고 그러한 상황들이 너무도 많이 존재하고 실제로 벌어지는 파생이라 확률과 통계는 확인한 결과뿐이지 허상과 신기루에 불과하다. 예, 참 맞는, 음, 나름대로 맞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에이알에서는 얘기를 해드리죠. 번트 수익인지 일 루타 수익인지 이 루타인지 삼 루타인지 홈런인지 이걸 알 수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단 일 틱 더 줄 필요가 없고 손절이 나가도 후회 없이 명확한 손절 기준과 최대가 아닌 최소의 익절 기준으로 계산하되 수수료와 체결과 청산 시 발생하는 미세한 손실분, 자, 그 외 로스분과에 감안한 손익비가 있어야 된다. 아주 좋은 말씀이죠. 손익비는 한번 포지션을 들어갔을 때 세, 네 배 이상, 평균 다섯 배, 일곱 배이고 손절은 가능한 짧게 세팅할 수 있어야 된다. 명목상 확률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잡고, 예, 이것은 내 제자들에게 내가 항상 정형화된, 예, 그것을 가르쳐준 부분에서 해결된 부분이고, 자, 조 보조지표나 뉴스, 각종 선들, 기타 등등 또한 확률과 통계에 의한 부산물이기 때문에 보조수단이 아닌 철저하게 과정과 형식, 형태, 원리를 토대로 수치나 숫자에 의한 수백, 수천만 가지의 불규칙 속에 가끔 한 번씩 나타나는 규칙과 원리를 찾아내고 한 수, 두 수, 세 수까지 매매를 반복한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앞으로 어떠한 시나리오가 그려질지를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수가 늘어날수록 경우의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음? 절대적으로 인간이 계속 진화하고 변화하고 업그레이드되고 슈퍼컴퓨터의 알고리즘을 이길 수 없고 그것을 상대로 감히 섣부른 추세 예측이나 방향을 예단은 폭망의 진행이다. 예측 매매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하지만 진짜 핵심은 수가 늘어날수록 경우의 수는 기하급수로 늘어난다. 얼마나 머리가 복잡하고 미쳐버릴 것 같았을까요? 매매 경력은 늘어나고 점점 본 것은 많이 있고 거기에서 지식들의 충돌과 경험의 충돌과 나름대로 정형화된 거, 승률과 확률과 통계와 이런 것들이 진입, 보유, 청산 나름대로 그 기준을 정확하게 만들어 보고자 했는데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쵸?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상승 추세니 하락 추세니 상승 뷰니 하락 뷰니 이런 건 생각도 관심도 두지 말고, 그렇죠? 예측 매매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왜? 그 상황에서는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것을 세력보다 한 발 앞서서 예, 진입을 하고 세력들이 청산하기 전에 먼저 보수적으로 얼른 나와버리는 게 최고입니다. 그러한 예, 정형화된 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느 방향이든 내가 알 수 있는 익숙한 지점과 과정이나 범위에서만 생각하고 예측하고 분석해서 수치나 숫자에 의한 삼박자가 충족되는 나만의 세팅 자리가 오면 진입하고 그 외에는 전부 패스. 네, 뭐 자제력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겠죠. 수없이 느끼고 확인한 것은 기타 외부 요인과 상관없이 불규칙해 보여도 소수점 이하까지 밀리언분의 일 초 단위까지 완벽히 규칙적이고 반복적인데, 다만 그 경우의 수를 경우의 수가 더해지면 수백 수천만 가지다 보니 인간의 눈이나 감각, 그 제삼의 보조수단을 이용해도 그것을 찾거나 정형화시킬 수 없다는 모순이 존재할 뿐. 참 많이 고생하셨어요. 많이. 오랫동안 예, 본 것은 많고 경험도 많으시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서로 충돌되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자동매매든 반자동매매든 이와 유사한 형태의 매매는 수익 모델과 수익 데이터는 존재하지만 결국에는 수익으로 귀결되지 않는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다. 그렇죠. 그래서 정형화시키거나 공식화시킬 수 없지만 이걸 우리가 지금 하는 것이 이 정형화와 공식화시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죠. 소 뒷걸음치다 우연히 발견된 규칙들 중에서 경우의 수가 단순한 몇 가지를 찾아서 나름의 기준과 방법을 만들고 시행할 수 있다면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에 절대 질 수 없는 게임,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하죠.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에 절대 질 수 없는 게임으로 만든다. 그게 가능해지면 계약수 늘려가다가도 짧은 손절과 손익비가 바탕이 되어서 심리 변화가 흔들릴 이유가 안 생긴다. 자, 바로 이 부분이 에이알에서 추구하는 예, 목표죠. 에이알에서. 자, 그래서 예, 그 실, 실제 거래하는 차트를 예, 외장하드에 녹화되어 있는 영상을 가지고 예, 그걸 바탕으로 예, 통계와 손익과 패턴과 이러한 것들 정형화된 것을 다 예, 검증하고 확인할 수 있겠죠. 설마 그런 게 가능할까 싶지만 희망인지 모르겠으나 최근에 와서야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자, 예, 뉴스 지표 구의 모든 보조수단이 아닌 과정과 형식, 형태의 원리를 토대로 소수점 이하까지 철저히 계산해서, 이건 이제 너무 오버한 것인데, 예, <laughs> 나만의 반복된 규칙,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야. 이분이 말씀하시는 이 반복된 규칙 원리를 이 조건에 충족되는 세팅을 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 몇 개만 만들 수 있다. 예. 요것은 맨날 제가 영상에 올려놓은, 예, 그것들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이것은 이제 제 제자들이 이제 거래를 하면 저에게 이제 거래 내역을 이제 이렇게 보내는데, 이분은 이제 시간이 별로, 어, 시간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미국장 시작했을 때 보통 여기서 보니까 열 시 사십 분, 미장 시작할 때 열 시 사십 분부터 해서 삼십사 분, 뭐 대략 뭐 한 시간 오십 분, 뭐 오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거래하셨는데, 음, 이제 그 정형한 틀을 가지고, 예, 그대로, 예, 거래를 하셨다고, 예, 보면 하나의 이제 예시로, 예, 보여드렸습니다. 마이크로 나스닥 다섯 계약으로 하셨는데, 이제 세 계약 붙어서 시작하셔가지고 이제 지금 두 계약 더 올려서 이제 다섯 계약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이제 회사는 이제 거의 때려치려고 하는 이제 분위기인 것 같고, 예, 지금 이제 회사를 이제 늦게 끝나니까 미국장 시작해서 한 시간에서 뭐 한 시간 반밖에 못 하시더라고. 음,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의 예시로 보여드렸고, 그 정형화된, 예, 패턴, 정형화된, 예, 진입 보유 청산, 이것을 정확하게 갖고, 그리고 지나간 차트 가지고, 어, 뭐 지지일까 저항일까, 또는 뉴스, 기타 뭐 경제 지표 발표 등등 해석하면서 상방분위, 하락분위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고, 그 순간에 세력보다 한 발 앞서서, 에, 세력보다 먼저, 에, 빠져나오는, 에, 그러한 일 루타인지 일 루타인지 삼 루타 홈런짜리 수익인지를, 에, 정형화돼서 알고 거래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여기에서는 성공하지, 뭐 너무 view를 크게 보고 뭐 물타기 하면서 포지션 거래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 너무 단타로, 예, 하는 것은 또 십오 년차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일 틱, 이 틱이 뭐 체결되니 안 되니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대부분 이 세계에서는 거래하는 방법이 아주 단타로 치거나 아니면 아주 크게, 예, 포지션 거래를 하는 방법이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이 두 가지 종류인데, 예, 에이알은 좀 그 중간지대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가장 효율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것을, 에, 목표로 삼고 예, 그 효율적으로 단순하고 심플하게 거래를 하는 것을 예, 얘기를 하는 어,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 영상이 오랜만에 했는데 예, 이걸 가지고 예, 기존 제자분들이나 또는 예, 또 새로 에이알에 관심 갖고 계신 분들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